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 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에 대한 설명이나 정의를 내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고린도 교회에 현실적으로 닥친 신앙생활에서의 문제를 사랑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를 살펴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자리까지 오도록 가장 중요했던 바로 전장은 은사장이었죠. 여러 가지 은사를 받았는데 그것이 도리어 교회 안에 시비거리가 되었습니다. 방언, 예언, 치유, 많은 은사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유익으로 가지 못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천사의 말이나 예언이나 또는 구제나 또는 많은 여기에 등장하는 진심들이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은 다 사랑에 종속되는 것이다. 사랑이 주인이다. 사랑이 근본이고 본질이다. 거기서부터 나오는 어떤 덕목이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일 먼저 뭘 하느냐 하면 줄을 세워서 말하자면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더 크게 나아가서 사랑이 있고 이렇게 순서를 가지고 싶어 하는데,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사랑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덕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랑 없이 덕목만을 나열한 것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이나 환상이나 또는 능력이나 또는 자기 희생이나 정열 같은 것들이 사랑이 만들어낸 특별한 덕목이 아니고 사랑은 없이 만들어낼 수 있는 덕목이 되는 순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가장 중요하게 사랑이 있는 덕목과 사랑이 없는 덕목은 어떻게 구별하느냐 하는 문제가 남죠. 요한일서 4장에 가보십시다. 요한일서 4장 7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래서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데 아주 특이하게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성경적 표현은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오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에 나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가치를 가진 어떤 명목, 덕목, 단어, 추상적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랑이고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인격성이 결여되면 안 되는데 어떤 인격성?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 믿음의 하나님이 사랑과 진리를 만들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랑하자는 하나님만이 만드시고 하실 수 있는 것이었고 우리에게 베푸사 사랑을 받게 하셨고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신 것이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있는 덕목이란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들이 되죠. 희한하게 갖다 붙였죠.
사랑 없이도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가장 쉬운 일반적인 것, 상식, 교양, 예의를 하나님 없이 하면 자기 증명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세상이 가지는 교양들은 여러 가지 예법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식사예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식사 중에 가지는 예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씹는 소리를 안 내는 것입니다. 그죠? 이상하게 그걸 한번 배우고 나면 모든 사람이 음식을 씹는다는 게 들립니다. 소리를 안 내도 들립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고 가지는 예법은 정말 거지 같습니다. 더 조심하게 되고 모두에게서 그 흠이 보이고 그 흉이 보입니다. 인사하는 각도, 눈웃음 하나, 그의 손짓 하나가 희한하게 다 비난, 정죄, 의심을 유발합니다. 아무리 봐도 잘난 척하는 것 같고 저게 비웃는 것 같습니다. 시비를 걸 수가 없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물어볼 기회가 생기면 상대방이 너무나 분명하게 66권짜리 오리발을 냅니다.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한 신앙적 행위였다고 언제나 그럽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세상에는 진정한 진리, 의, 사랑, 가치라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 모르는 사람한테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앞에 우리가 잘하느니 못하느니는 거의 무리한 요구고 무리한 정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것 같이 사랑은 오래 참고 무례히 행치 않으며가 나오는 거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알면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몫이 아닙니다. 그 사랑으로 들어서는 첫 번째 분명한 각성이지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입니다. 그래서 17절은 아무도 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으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 잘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것까지도 뭐에 써먹는가 보십시오. 아차 하면 정죄용이 되죠. 너 예수 안 믿지? 최고의 저주인 것입니다. 너 성경 안 읽지? 뒤따라오는 겁니다. 예수 안 믿는다고는 정죄할 수 없는 상대방의 수준이면 성경 요새 안 보지, 기도 안 하지. 모든 성경의 요구들이 이것, 하나님 모르는 자들이 만드는 것, 사망으로 가는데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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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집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냥 아까 얘기한 인용한 요한복음 14장 6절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다음에 뭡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랍니다. 그러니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은 바로 그 얘기입니다. 너희는 교인이다. 너희는 교회다. 너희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근데 너희는 사랑에 못 오고 있다. 너희가 나눈 것들, 너희가 한 일들, 너희가 가진 가장 큰 무기들은 자기 의에 불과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기 의라고요? 로마서 10장이죠. 한번 가보시겠어요? 로마서 10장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는지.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 자기의 동족들을 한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로마서 10장 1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은 굉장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스라엘은 선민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부른 자들입니다. 애굽에서 꺼낸 백성이요, 그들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실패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를 안 믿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우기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증거입니다. 어떤 증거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영광과 책임을 나누는데 실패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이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지옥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당한 선언이 아닙니다.
그들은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를 위하여 서 있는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구원과 그 구원을 책임 있게 사는 것과의 어떤 괴리가 있을 수 있는가를 보이기 위하여 아직도 보존되고 있는 민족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우리가 읽는 그 서신의 상황에서 그냥 끝났는지 나중에 회개를 했는지는 우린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서신에서 배울 게 있죠. 잘하려고 했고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었고 교회에 많은 자랑거리를 갖고 있었으나 진정한 신앙으로는 실패한 교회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뭐가 있었죠? 지식이 있었습니다. 많은 성령의 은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사랑에다 묶을 줄 몰라서, 그때 사랑은 뭐라고요? 예수로 우리에게 실체화시킨 하나님의 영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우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목적, 의지. 고린도전서 13장은 전부 그 얘기로 가득 찬 것입니다. 내가 은사를 가져도 소용없어 이렇게 비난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더 가지고 있는 거야. 그것은 더 깊은 거야. 세상이 만들 수 없는 진심이라는 말을 세상이 쓰는 말과 우리가 쓰는 말은 다른 거야. 근거가 달라, 출처가 달라, 만든 이가 달라. 거기에 다 종속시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방법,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주신 그 열심에다 묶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안 될 것이 없지 않습니까? 해보면 안 되죠. 제일 어려운 게 뭐죠? 사랑. 제일 어려운 게 사랑. 사랑은 객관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분명히 주체적이어야 됩니다. 내가 해야 됩니다. 교회는 왜 사랑이 없어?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자신이 사랑해야 돼요. 왜요? 자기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여러분 각각이 예수 믿었으니까. 교회가 믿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믿은 것이니까. 여러분 각각이 사랑을 해야 됩니다. 누구를? 나에게 준 이웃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사랑은 대상 없이 늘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말 환상일 것입니다. 그것은 혼자 그리는 그림일 것입니다. 사랑은 구체적인 것입니다. 사랑할 대상이 있는 거죠. 사랑할 대상. 누구 하나 사랑을 받아서 반사 이익을 얻는 그런 정도가 아닌, 아무리 퍼주어도 괜찮은 무한히 넘쳐나는 샘물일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으면 우리는 늘 예수를 믿는다는 우리의 고백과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사실을 현실에 묻기 위하여 더 많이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 하는 얘기대로 사랑은 오래 참고입니다. 오래 참는 건 무슨 뜻이죠? 내가 만족할 수 없는 상대를 항복시킬 수 없는 상대로 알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사랑은 정성을 기울이게 만들고 진심을 쏟아붓게 만들어서 보상을 요구하곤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보상을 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례히 행치 않는 예의를 갖춰야 된다는 것은 상대방이 내 요구에, 내가 쏟아부은 진심에 반응을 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에 대해서 가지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하느냐는 그 사람의 몫입니다. 어렵죠. 그렇게는 우리 사랑 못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은 자기의가 되기도 하고 상대방을 정죄하는 해법이 되기도 합니다. 난 할 만큼 했어. 그런 말은 하지 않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 그러니까 사랑은 내가 죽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가슴이 타서 죽는 게 아니라 담담히 죽는 것입니다. 극적으로 죽지 않습니다. 누구 눈에도 분명히 무력하게 죽는 것입니다. 그런 얼굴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이 안 되는 데까지 부르고 있다고요. 사랑이라는 말이. 우리 다 거기까지 못 오고 그걸 다른데 아까 얘기했죠? 환상, 능력, 불타는 정열로 내가 할 걸 다 한 것 같이, 기독교가 마치 우리의 최선의 어떤 헌신을 끌어내는 것인 것 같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의 최대점인 것 같이 하는 바람에 말이 안 되고 소통이 안 될 때는 우리는 다 상대를 정죄해버렸다고요. 기꺼이 분파가 됐죠. 나는 옳고 저 사람 분명히 틀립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는 그런 거를 묶은 것이다. 분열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묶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랑을 하면 이렇게 사랑하는 표정과 사랑하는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앞에 한 편린에 불과한 자신의 사랑의 몫을 무한으로 확대하는 긴장과 경이로움과 갈급과 소원과 애통을 느끼셔야 맞습니다. 그래야 옳습니다. 말을 하자마자 그래 그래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 사람이 나랑 똑같은 마음을 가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 뿐만 아니라 이런 마음도 따라오죠. 말이 끝나기도 전에 상대방이 알았어 라고 하는 건 무슨 경우일까? 결국 빨리 말하고 가려는 얘기겠지? 그런 생각이 아니 듭니까? 그렇게 쉽게 어떤 진심을 다만 단어로, 다만 어떤 감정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가 가지는 어떤 결핍, 소원, 그 숨 넘어가는 어떤 처지에 대한 박자와 리듬을 맞춰줘야 되는 것 아닌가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어 숨 넘어가는 인생을 살게 하신 것을 보십시오. 여러분, 사랑을 하려면 숨 넘어가는 사람 옆에서 같이 숨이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런 표정으로 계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C.S. 루이스가 그 영광의 무게라는 그 연설에서 자기가 이제 겸손히 표현해서 서구 사람들은 사람의 가장 큰 명예, 그러니까 올바름을 이렇게 표현한답니다. 사심이 없는 것.
흠이 없는 거죠. 기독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영광을 만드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지 흠이 없는 것이라고 얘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를 만나면 그 상대가 나에게 이해관계를 넘어, 우리가 아는 한계와 능력을 넘어, 그 사람의 단점과 모자람을 넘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이런 어떤 영광을, 어떤 놀라움을, 어떤 감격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의 죽음은 있을지 모를지에 대한 그저 베팅에 불과해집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그러게 됩니다. 교회에 나와서 아무 일도 없고 칭찬받고 돌아오고 그러면 재미없습니다. 교회는 오면 긴장이 있고 기대가 있고 놀라움이 있고 그리고 기적이 있어야죠. 간증이 있고 고백이 있고 그리고 뭐가 또 있을까요? 극적인 것이 또 뭐가 있나요? 제가 볼 때 가장 극적인 건 조는 겁니다. 제 설교를 듣고 조는 건 저는 정말 경악스럽습니다. 여러분은 뭐가 경악스럽습니까? 다 그런 기대는 접었다 이거죠. 그래서 가장 주체적이고 가장 이타적이며 가장 놀라움을 기대해야 됩니다. 여기가 없어져 버렸죠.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제한된 곳에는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하신다 라는 걸 늘 열어놓는 것입니다. 늘 열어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우리의 인생, 우리의 한계, 우리가 감당 못할 하나님 앞에 늘 하는 하나님, 이것만은 비켜주십시오 가 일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기대치 않았던, 상상치 못했던 자리에 우리를 끌고 온다고 믿는 것, 신앙생활 아닌가요? 그 모든 것이 사랑으로 묶이지 않는다면 이 고백이 나올 수 없습니다. 어느 고백이요? 빌립보서 3장 유명한 사도 바울의 이 고백입니다. 3장 1절부터 읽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율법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은 의와의 차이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한 설교의 모든 내용입니다. 우리의 최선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만드실 수 있는 것, 사랑, 창조, 부활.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영광, 명예, 충만들입니다. 모든 것이 여기에 종속되어야 합니다. 그 가장 쉬운 기본 말입니다. 교양, 상식, 예의가 사랑에 종속돼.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이루신 것 더 넓히고 더 넓히고 더 넓혀서 여러분 무한대로 사랑을 하시고 무한대로 예의를 지키시고 무한대로 인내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열매를 맺는지 여러분 생애 속에서 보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사랑하라고 강요하지 마시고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고 예수를 믿는다는 고백으로 모인 공동체의 위대함이 무엇인가를 누리시는 귀한 책임 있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진심과 목숨을 걸어놓고 주를 믿고 사랑하고 순종합니다. 그러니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사랑도 충성도 인내도 상식도 예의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